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전문가 징기스칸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에, 암호화폐 하면 항상 머릿속에 떠올리는 게 예, 해킹이라는 단어. 어, 요, 요, 요게 굉장히 신경이 써요. 예, 이런 해킹과 암호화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아, 요런 해킹 문제를 한번 극복해보자 라고 그 나온 암호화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토큰입니다. 자, 그 암의, 암호, 암의, 암호화폐, 암호화폐 보호를, 예, 보호한다는 얘기니까 뭐 보안이라는 단어가 좀 떠, 떠올려줘야 되겠죠. 자, 목적으로 하는 플랫폼이다. 상징, 심볼은 유피피, 우비죠. 예, 요게 화폐 단위로 사용된다라는 거. 뭐 다른 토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유통량을 보면 이억 구천만 개니까 한 삼억 개 잡고요. 삼억 개 잡고, 그 여기 화폐 단위 유피피, 유피피 이렇게 나와 있고, 총 공급량이 뭐예요? 오십, 어, 오억 개죠. 그러니까 한 삼억 개니까 한 육십 퍼센트가 유통이 된다니까, 아, 유통될 수 있는 토큰 육십 퍼센트다. 유동성이 매우 풍부할 수 있다라는 것, 어, 보여주고 있죠. 그다음 웁살라 재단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 웁살라 재단이 센티넬 프로토콜 프로젝트를 그 하는 곳이, 예, 웁살라 재단입니다. 예, 그러니까 웁살라 재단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설립됐다. 어디에? 싱가포르에. 요, 그 싱가포르에 본사가 있다. 거기에 설립되어 있다. 이런 것들도 좀 봐두셔야 돼요. 예, 그래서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일본이나 뭐 그 싱가포르나 뭐 이렇게 좀 잘 알려진 도시에 법인이 있다라는 것들도 아, 좋은 토큰을 고르는데, 예, 매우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 말씀드리고요. 자, 대표가 보니까, 어, 김영우 씨 보니까 한국 분이시죠. 그래서 한국 분이, 예, 만든 토큰이다. 아, 좀 친근감 있겠죠. <laughs> 자, 그다음, 예, 자, 말씀드리지만 지금, 예, 그 코인을 소개하는 곳에서, 예, 코-, 소개하는 자리에서 이거 소개를 하는 거지 이걸 꼭 사세요 이런 의미는 아니니까, 예, 투자 판단에 도움을 그냥 드리는 거니까, 예, 같이 함께 공부를 좀 해보시죠. 자, 암호화폐 보안 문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해킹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머리 아파요. 예, 갑자기 그냥, 어? 그렇게 많이 모아놓던 게 어느 날 갑자기 휙 하고 날아가 버리면 이때의 절망감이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래서 보안 문제에서 굉장히 요즘 특히 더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이 대표적인 보안 문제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대표적으로 일단 나올, 볼 수가 있습니다. 피싱 메일이다 이런 얘기는 낚시한다는 얘기죠. 우리가 보통 이제 명함 한 장 이렇게 주더라도 반드시 요즘은 이메일 주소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메일 주소를 딱 보고 나면 말이죠. 이 해커들이 매우 좋아하죠. 뭐예요? 감염을 시켜요. 감염. 예, 감염시킨다. 뭐? 감기에 감염시키는 게 아니고 문서 파일, 링크 이런 데 감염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뭐예요? 딱 그 문서, 감염된 문서 파일을 한번 한번 탁 누르게 되면 정보가 쑥 해커한테 보내지는 것이죠. 우리한 대표적인 그런 그 암호화폐 거래소 이런 데서도 이런 그 한번 문서패를 잘못 누르는 걸로 인해서 개인 정보도 유출이 되고 회사 기밀도 유출이 되고 아직 범인 못 잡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대단히 대단히 위험한 음, 것이 피싱 이메일이다. 또 전화 피싱이다. 이건 뭐냐면 해커가 이제 마치 관리자인 것처럼 해가지고 고객한테 전화를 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번에 이제 비밀번호를 재설정해야 되니까 아, 비밀번호를 알려달라. 이런 데 속으시면 안 됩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 고객의 그 정보를 어, 탈취해가고. 그 다음에 아이씨오다. 아이씨오는 예, Initial Coin Offering 뭐 이래가지고 그 약자예요. 약자인데 뭐, 뭐에서 뭐와 비슷하냐면 그, 그 아이피오, 주식의 아이피오랑 예, 비슷한 것이죠. 초기 투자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이제 아이씨오를 개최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라면 말이죠. 해커들이 똑같은 홈피를 따로 만들어서 그걸 대치시켜 버리는 거예요. 주소를 변경시켜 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화면만 딱 보고 어, 거기구나 해갖고 투자금을 넣는단 말이죠. 심한 경우에, 심한 경우. 이거 뭐 인기 없는 에, 코인은 별로 그 좀 그 일어날 일이 좀 적은데 아주 인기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 이런 토큰들은 말이죠. 금방 마감이 돼 버려요. 투자금이. 그렇기 때문에 막 서로 그냥 컴퓨터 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굉장히 서두른단 말이야. 요런 틈을 타가지고 뭐야, 이런 가짜가 딱 등장을 한단 말이죠. 심지어는 심지어는 어떤 경우도 있느냐. 에스엔에스 상에서 진짜와 가짜가 서로 자기가 진짜라고 싸우는, 예? 이렇게 멘트하는 것들이 실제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커들이 무서워요. 그러니까 요런데 이제 만약에 그 아무리 좋은 토큰이라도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이런 거 아닌가 반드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이씨오에 참여할 때에도 꼭 확인하시길, 예, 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말이죠. 자, 이런 보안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예, 센티넬 프로토콜에서 활용하는 기술 뭐냐? 집단지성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 말이 좀 어려워요. 예, 번역하기가 좀 그래, 그래서 그런지. 자, 어쨌든 암호화폐 거래소라든가 사이버 보안 전문가, 지갑 관련 회사, 이거 다 뭐예요? 정보들이 대단히 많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쭉 뽑아서 이렇게 모아놓은 것이 집단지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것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더 정보가 좀 객관적일 수 있겠죠. 좋은 과 나쁜 거 구별하는데 좀 더 유리하겠죠. 여기서 이제 평판 시스템이라는 건 평판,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가 진짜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예, 예, 집단지성을 이용해서 그 평판 시스템, 집단, 집단 지성의 평판 시스템을 통해서 평가의 그 정보의 질을 평가한다라는 건. 그다음 인공지능, 인공지능이라는 건 컴퓨터가 사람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인공지능 보안 지갑이다 이런 얘기는 컴퓨터가 사람처럼 생각해가지고 아, 좀 위험하다, 위험한 메일이다, 혹은 뭐 위험한 파일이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예, 스스로 실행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행을 예, 차단한다.
라는 것. 자, 그 다음에 블록체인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기 탐지 시스템을 설치하고 가동한다. 근데 이때 여기 The Sentinels라는 게 보이는데요. 사이버 보안관 같은 경우, 사이버 어, 보안, 보안 담당자들, 개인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집단 지성에 의해서 어, 집단 지성들이 어, 인정한 혹은 다수의 보안 전문가들이 인증한 아, 이런 개인이라든가 아, 그룹, 이걸 The Sentinels라고 이렇게 독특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자, 이들이 이제 하는 일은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또 연구하고 분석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일들을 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 이제 보안 기능, 예, 그 센티넬 프로토콜의 예, 보안 기능은 위협 평판 데이터베이스. 아, 매우 어렵습니다. 단어들이. Threat Reputation Database. 여기 약자예요. 약자인데 요, 요 기능을 활용하면 어떻게 되냐? 자, 요거 이제 아까 집단 지성에서 받아들인 어떤 그 정보들 있죠. 아, 이런 정보를 통해서 그 위험 데이터를 막 수집을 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뭐야, 보안 데이터를 그 제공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악성 도메인, 해커 지갑 주소, 악성 유알엘 이런 것들을 판단해 가지고 아, 요거는 말이죠. 요거는 어, 경고 위험합니다라고 경고 어, 메시지를 보내준단 말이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 안전한 지갑 주소, 아, 요거는 안전하지 않은 지갑 주소입니다. 이 주소는 뭐 불법 어, 범죄와 관련이 있으며 어, 전송되지 않는, 전송되는 암호화폐는 뭐 공격자에 의해 도난당할 수도 있다. 이런 메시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 보내면 안 되겠죠. 이런 경고 메시지를 보여준다라는 건. 자, 머신러닝. 머신러닝이라는 건 기계 학습이에요. 기계 학습. 다시 말해서 기계가 스스로 학습해서 진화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머신러닝 기반의 보안 지갑이다. 요걸 통해서 말이죠. 지갑의 주소라든가 유알엘, 그다음 데이터 이런 것들을 필터링합니다. 예, 필터링하고 사기 검출 시스템을 가동을 합니다. 자, 요게 이제 좀 좋은 점은 말이죠. 우리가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문제가 발생하면 사람들이 이걸 찾아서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런 방식이라면 이건 자동적으로 업그레이드 된다. 아, 기계적으로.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 되겠죠. 그다음 분산 샌드박스다. 샌드박스라는 건 가상 공간을 의미해요. 그래서 가상 컴퓨터에서 문제된 것들을 미리 점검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 악성 코드를 어, 어, 찾아내는데, 예, 좀 더 그 가상 공간에 이미 해보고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할 수도 있고, 또 이것이 또 분산돼 있어요. 분산돼 있으니까 확장성인 면에서도 좋고, 또 각 개개인의 컴퓨팅 파워를 통해 가지고 악성 그 소프트웨어를 뭐예요? 그 추가로 분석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 이제 고효율 저비용이다. 이런 얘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분산 샌드박스를 이용하게 되면 요, 요건 뭐예요? 악성 소프트웨어. 요건 어떤 기능? 악성 에, 소프트웨어를 를 분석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라는 얘기고, 저 요 악성 소프트웨어를 우리 가끔 이런 단어 씁니다. 에, malware, 어, 이렇게 이런 단어가 등장하는데 같은 용어예요. 그러니까 악성 소프트웨어, malware, 뭐 malware 이런 단어 나오게 되면 아, 요건 악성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것 기억해 놓으시고, 이런 식의 이제 보안 기능을 가지고 아, 그 보안해 나간다. 아, 이렇게 그 센티넬 프로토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다음 말이죠. 아, 우리 생태계를 잠깐 보면 말이죠. 상호협력 프레임워크다. 프레임워크라는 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구조예요. 이렇게 상호협력적이다 이런 얘기고, 도난 방지 시스템. 도난 방지 시스템. 여러분, 그 보안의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무결점, 결점이 없는 보안 시스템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뚫릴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도난당했다, 암호화폐를 도난당했다 이렇게 되면 그 도난 방지 시스템을 통해서 거래를 막 추적해가요. 추적해가지고 아, 요 암호화폐는 문제가 있는 거다, 도난당한 것이다. 이걸 어디에? 어디에? 암호화폐 거래소에 알려줍니다. 혹은 암호화폐와 관련된 서비스, 이런 업종에다, 어, 그, 그런 곳에다가 정보를 제공해줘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문제 있는 지갑 주소다 이렇게 알려지겠죠. 이렇게 되면 이것은 여기서 도난당한 암호화폐다라고 되면 그 거래소에서 환전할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해커가 암호화폐를 도난하다 이런 얘기는 뭐예요? 현금화하겠다는 얘기거든요. 현금화하겠다는 얘기인데 현금화할 수 있는 것을 어떻게 현금화를 차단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해커가 아, 이렇게 센티넬 프로토콜이 가동된다 이러면 아, 요거 여기에 가입돼 있다 이런 얘기면 어, 해커가 아무래도 뭐야 좀 싫어하겠다 이런 얘기겠죠. 예. 자, 그다음 거래 오류 방지 시스템이다 이런 얘기. 거래 오류 방지. 요건 이제 사기와 관련된 주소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기와 관련된 주소를 실시간으로 공유한다. 그럼으로 인해서 뭐예요? 이 차 피해, 그러니까 피해 방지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죠. 자, 요, 이게 또 생태계가 잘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인센티브를 줘야 되겠죠. 그 인센티브는 센티넬 그 포인트라고 해서 그 가사, 어, 포인트를 줍니다. 이 포인트를 주면 요건 뭐예요? 어, 토큰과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토큰을 보상해 준 것과 같은 효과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생태계가 운영되어진다라는 것 보시고요.
자, 그다음 토큰 할당. 이 토큰 할당 볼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예, 유동성, 시장에서 이제 참여했을 때, 매매를 할 때 유동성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들 보기 위해서는 토큰 할당을 잘 봐야 되는데, 뭐 나머지들은 보더라도 일단 퍼블릭하고 early contributor, 그러니까 초기에 투자한, 그다음 대중 판매, 이렇게 된 토큰이 합쳐서 이십육 점 삼, 삼십삼 점 칠, 한 육십 퍼센트 되죠. 예, 육십 퍼센트. 자, 그 돌아다닐 수 있는 토큰이 기본적으로 육십 퍼센트 된다라는 얘기는 유동성이 매우 풍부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 유통량이 얼마 되느냐라고 보려면 그 유통량은 바로 뭐예요? 유동성과 아, 밀접한 관련이 있고, 유동성이 풍부하다 이런 얘기는 가격의 왜곡이, 가격, 시장에서 가격의 왜곡이 적다. 아, 이런, 이런 확률이 높고요. 유동성이 적다 이런 얘기는 뭐예요? 가격의 매매, 시장에서 가격의 왜곡이 높을 수 있다. 뭐 반드시 그렇지 않지만 그럴 확률이 높다. 또 그게 가능하다. 이런 얘기라는 것 좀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합의 알고리즘. 자, 알고리즘이라는 건 어떤 문제를 말이죠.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규칙이나 절차 이런 것들을 알고리즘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대표적인 게 암호 알고리즘, 체인 알고리즘, 그 다음에 합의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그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합의 알고리즘이다. 합의, 합의 알고리즘이라는 건, 예, 다수의, 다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통일된 의견을 도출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것이 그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자, 합의 알고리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예요? 위임, 그 센티넬 프로토콜에서는 위임, 에, 지분 증명이라는, 에, 증명이라는, 에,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게 되는데, 자, 미분, 위임 지분 증명이라는 얘기는 그 지분에 비례해서 투표하고 그 투표, 그 투표하여 누구를 선정하는 거예요? 대표자를 선정하는 거예요. 대표자. 지분에 비례해서 투표해가지고 뭐예요? 누구를? 누구를? 에, 대표자를 선정한다. 그래서 이 대표자가, 대표자가, 대표자들이 모여가지고 그 의사결정을 하는데, 여기선 특별히 누구예요? 이 대표자들이 에, 센티넬즈라는, 에, 센티넬이 대표자인데, 이 대표자들은 뭐예요? 웁살라 재단에서 이런 권한을 위임한, 대표자를 위임한. 그리고 또 이들은, 어, 또 집단지성이라는 것, 다수의 그 보안 전문가들이 인정한, 에, 그런 사람들이야. 혹은 개인이라든가 집단이 된단 말이죠. 자, 이들은 대부분 다 사회적인 지위, 사회적 지위, 에, 평판, 명성, 뭐 이런 것들이, 예, 높은 사람들이에요. 혹은 그 그룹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뭐예요? 부정을 저지를 확률이 낮다 이런 얘기예요. 자, 만약에 이들이, 이들이, 예, 만약에 부정을 저지른다. 그렇게 되면, 아, 이들은 다 뭐예요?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점수화됩니다. 예. 센티넬 예, 포인트를 줘서 이 점수화 시켜요. 그래서 점수가 좋냐 나쁘냐. 만약에 부정을 저지르게 된다면 예, 점수가 많이 떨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심한 경우에는 센티넬에서 퇴출당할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예, 그 부정한 짓을 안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믿을만하다 이런 얘기죠. 대표자들을 쉽게 얘기해서. 자, 요런, 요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다라는 건. 아, 그리고 이들에게는 뭐예요? 당연히 어떤 센티넬 에, 포인트, 즉 토큰과 교환 가능한 포인트를 준단 말이에요. 점수를 준단 말이죠. 예, 이렇게 해서 보상을 한다라는 건 같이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 센티넬 프로토콜 요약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암호화폐 보호를 목적으로, 보안을 목적으로 하는 플랫폼이다. 위분, 에, 위임 지분 증명, 집단 지성 평판 시스템, 위협 평판 데이터베이스, 머신러닝 보안 지갑, 분산 샌드박스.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 아, 이런 단어들을 한 번에 그냥 탁 어, 암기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다시 보시려면 아, 재방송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시청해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이 코인 공부를 할 때 말이죠. 물론 소개하는 자리지만 에, 저 같이 공부도 하는 것들이니까. 자, 여러분, 코인 지금 소개 시간에 단어 하나, 예, 머신러닝이라든지 위임, 예, 지분 증명, 뭐 이런 것들, 이런 단어 하나를 제대로 익히시기만 해도 암호화폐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번 시간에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토큰도 좀 알아보시고 거기에 사용되는 단어를, 용어들도 같이 익히신다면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징기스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